안녕하세요. 권은겸입니다. 오늘도 올라왔습니다. 잠깐 소나기가 막 내렸다가 지금은 또 화창해서 올라오니까 좋네요. 지금 막 까마귀 소리도 들리고 <laughs> 새 소리도 들리고 시원하네요. 또 비가 한바탕 내려서 그런가. 어느 분이 유튜브 댓글에 제가 이 영상을 찍는 게 서서 집에서 <laughs> 하는 것보다 이 산에 올라와서 이렇게 걸으면서 하는 게 훨씬 더 신선하다라는 댓글이 달렸어요. 근데 사람들 생각은 다 비슷비슷한가 봐요.
내 피를 마시는 자는
저도 이제 가만히 서서 <laughs> 얘기를 하려고 하면은 약간 좀 뭔가 이제 긴장도 되고 어색하고 한데, 이게 걸으면서 또 얘기를 하면 그냥 서서 할 때보다는 저도 더 편하고 이제 말도 <laughs> 그냥 또 자연스럽게 나올 때도 있어요. 하다가 이제 말문이 막히면 뭐 이렇게 산 얘기하고 나무 얘기하고 <laughs> 또 이제 있었던 얘기하고 하다 보니까 어색하진 않더라고요. 이제 그런 게 이제 비슷한 다 느낌이 있나 봐요. 비가 많이 왔죠. 대전도 비 많이 왔어요. 그래서 이제 직장에 가서 이제 막 동료들끼리 앉아가지고 비가 많이 와서 그 농사 진 게 다 손해를 봤다. 아, 정말 속상하다. 지인들 얘기겠죠. 본인들이 아니라 이제 그분들의 지인들이. 그러면서 막, 아유, 농사 진 거 다 지금 손해 봐가지고 막 손실이 이만저만 아니라고 한 동료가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정말 이게 비가 많이 오니까 그런 거는 좀 안 좋아 그랬는데, 그 옆에 있던 한 동료는 뭐라고 하냐면, 이렇게 비가 많이 와서 지금 이제 막 복구를 해야 되잖아요. 수해 복구. 그래서 그 지인분은 포크레인 기사래요. 그래서 지금 막 부르는 게 값이랍니다. 없대요. 포크레인 기사가 없대요. 막. 그래서 그분은 지금 막 덩실덩실 신이 났대요. 막 그 포크레인 그쪽으로 막 돈을 막 버니까. 그러니까 제가 들었을 때는 이게 참 아이러니한 거예요. 한쪽에서는 막 수해 막 그걸로 해서 막 농사가 다 망해가지고 손실을 막 잔뜩 봐서 막 울상인데, 한쪽은 이런 자연 저기로 해서 막 돈 버는 일이 갑자기 막 생겨가지고 부르는 게 값이라고 하고. 정말 저는 이게 정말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안 좋은 일이 되고 좋은 일이 되고 이렇게 될 수도 있지만, 이게 통으로 봤을 때는요, 신은 공평하다.
신은 진짜 공평하다예요. 이게 그냥 한 자연에서 입장에서 한 통 그림으로 봤을 때는 조화가 돼야 되잖아요. 근데 이게 개인으로 나한테 이 벌어진 일에 있어서 막 좋은 일도 있고 안 좋은 일도 있고, 약간 좋은 거는 막 좋아서 내가 막 더 취하려고 하고, 안 좋은 거는 막 밀어넣으려고 하고 싫잖아요. 근데 이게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그런 현상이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이게 다 자연스러운 현상인 것 같아요. 그래야 지구가 굴러가지 않을까. 그런 생각을 잠깐 해봤습니다. 잠깐. 그래서 우리는 자연 앞에 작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작은 존재고, 그래서 그 자연적으로 일어나는 그 현상들에 있어서 우리는 그냥 받아들일 필요가 있다. 속상은 하지만 그렇다고 이런 상황을 막 늘 얘기하는 거지만 부정적으로 막 이렇게 받아들이기보다, 아, 나한테 일어날 일이 이었구나, 이렇게 그냥 묵묵하게 이렇게 받아들이고 하면 그런 마음으로 인해서 또 좋은 일들이 이렇게 오지 않을까. 왜냐면 삶은 굴곡이잖아요. 이 원리만 조금 알면은 당장은 받아들이는 게 힘들겠지만 지나고 보면 그래도 내가 그때 잘 받아들였다. 막 그렇게 저항하지 않고, 그리고 좋은 일이 일어났을 때는 그냥 이렇게 좋은 일이 있을 때 막 내가 자만하기보다는 좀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야겠죠. 항상 좋은 일이 있는 것만은 아니니까요. 더 오늘 저도 막 안 좋은 일이 있을 때는 정말 그거를 온전히 받아들이기가 참 힘들어요. 진짜 힘듭니다. 힘든데 그래도 묵묵하게 묵묵하게 그를 받아들이고 견뎌내니까 또 견뎌낸 만큼 좋은 거를 주시는구나. 이 좋은 게 막 물질적인 거라고 생각하면 한도 끝도 없습니다. 마음. 내가 마음이 그래도 어느 때보다 편안하고 밝고 좋은 생각을 가지려고 하는 그 마음. 이거 하나만 딱 내가 가지고 있으면 앞으로 나가지 못할 일은 없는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우리 인채님들도 자연은 그냥 통으로 봤을 때 그게 합당하다고 하기 때문에 그런 일이 벌어지는 거고, 개인적인 일에 있어서는 그냥 묵묵하게 내가 아, 나한테 일어날 일이었나 보다 하고 묵묵하게 받아들이는 것도 나중을 위해서는 내가 앞으로 나가는 데 있어서는 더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. 인치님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 오후 시간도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